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2살인 여자입니다. 올해도 벌써 10월이 훌쩍 지나가고 있으니 얼마 지나지 않으면 43이 되네요. 나이 먹는 게 조금 서럽기도 하고 가만히 붙잡아 두고 싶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제가 싫은 건 아닙니다. 세월 가는 대로 따라가는 중이고 한두 살 먹어갈수록 전보다 어른이 되어가는 저를 느끼며 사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많이 사랑해주고 또 따라주는 껌딱지 같은 남편이 제 곁에 있어줬기 때문인지 사랑을 받는 기분이 늘 들었습니다. 예뻐라 해주는 남편 덕분에 나이 먹는 걸 잠시 잊고 사는 중이었달까요? 참고로 저는 현재 결혼 2년차를 향해 달려가는 중이랍니다. 뒤늦은 나이에 결혼을 했고 제 남편은 저보다 3살이 어린 연하남이랍니다. 그렇다 보니 결혼을 하면서 많은 게 달라졌어요. 그간에는 그저 일에 미쳐 사는 평범한 골드미스 정도로만 사람들이 봐줬었는데요. 마흔에 결혼을 하고 또 연하 남편과 함께 살기 시작하면서부턴 솔직히 저를 두고 뒤에서 수군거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좋게 봐주고 좋겠다고 부러워라 해주는 분들도 계셨지만 돈을 잘 버니까 어린 남자를 돈으로 꼬신 거라는 입에 담지 못한 말들을 주고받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사회생활하며 별별 사람들을 다 만난다고는 하지만 정말 결혼하고 나서 특히나 그 많은 사람들을 더 마주했던 것 같습니다. 상처도 받았지만 기분이 마냥 나쁘진 않았어요. 다들 내가 부러워서 뒷말을 나누는 거라는 걸 잘 알았거든요. 그러니 나와 남편에 대한 가십거리가 어쩌다 들려오더라도 귀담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실제 우리 부부의 모습처럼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더 많이 보여줘야겠다는 것에 초점을 두려고 했죠. 그러나 이 과정에서 시어머니가 끼게 되면 제 반응은 마냥 냉정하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우리 부부를 좋아하고 응원해 주시는 쪽이 아니라 뒷말을 나누고 흉을 보면서 싫어하는 쪽에 서 계신 걸 알게 된 순간부터는 저도 작은 말에 흔들리기 시작했던 거죠. 시어머니의 입에서 나오는 작은 흉이나 탄식, 하다못해 사소한 눈초리 때까지도 모두 다 저를 들었다 놓기에 충분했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절 참 많이 반대하셨어요. 그것도 참 희한한 방식으로 반대를 하셔서 지금까지도 기억이 남습니다. 며느리가 마음에 안 드는 거라면 남편한테 이 결혼이 싫다고 직접 반대 의사를 밝히셔도 됐고 결혼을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다고 제게 직접 말씀을 해주셨어도 될 텐데요. 희한하게 그런 말씀은 절대 안 하시더라고요. 다만 이상한 방식으로 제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걸 표현하셨답니다. 나이를 들먹이면서 말이죠. 나이가 마흔인데 이제 웨딩드레스를 입겠다는 거지? 내 아들이 아직 마흔도 안 된 건 알고 있고? 라고 하시며 제 나이에 몇 번을 놀라셨고요. 나이가 10살 차이도 아니고 남녀가 바뀌어서 고작 3살 차이가 나는 것뿐인데 뭐가 그리 중요하냐고 물어본 남편에게는 네 말이 맞지! 라고 하면서 맞장구를 쳐주기까지 하셨어요.
방금 전까지 나이 때문에 마음에 안 드신다는 뉘앙스를 풍기더니 아들의 한마디에 또 수긍을 하는 듯 태도를 바꾸신 거죠. 그러다가도 남편이 제 옆에 없으면 아니 근데 큰아이까지 결혼 안 하고 왜 그랬대? 오빠들도 많았을 텐데 라고 하시며 이 결혼이 탐탁치 않다는 말씀을 돌려하셨고 힘들어하는 저를 지긋하게 바라만 보는 적도 많았답니다. 좋게 말하면 지그시 바라보는 거였고 나쁘게 말하면 힘들어하는 저를 노려보며 즐기는 것이었죠. 자신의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아가면서 반응을 보이는 저를 재밌어라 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 바람에 저는 저분이 흡사 소시오패스나 뭐 이런 일종의 사람이 아닌가도 잠깐 의심을 했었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사람이 저리 매정한 말을 훅훅 던지며 반응이 뜨뜻미지근할 수가 없었으니까요. 애매하게 싫은 티를 내시는 시어머니가 저를 반대한다는 걸 전 온몸으로 눈치를 챘고 결혼식을 치르기 직전까지도 그 태도를 유지하던 시어머니 때문에 마음고생이 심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결혼식을 치르게 되면서는 어떻게든 관계가 나아질 것이라고 믿으려고 했어요. 중간에도 남편이 많이 노력을 했고 저도 이왕 시어머니가 되셨으니 며느리한테서 호강이라도 받으며 기분 푸시라고 가진 돈을 갖다 바쳐가며 노력을 했습니다. 돈을 벌어서는 족족 용돈을 챙겨드렸고 때맞춰 계절옷에 계절에 맞는 선물도 사드리면서 시어머니께 쓰는 돈을 아까워하지 않으려 했어요. 그게 제가 살아남는 방법이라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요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요상한 일이었죠. 퇴근하고 평소처럼 집에 왔는데 시어머니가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웬일로 저를 향해서 어, 왔어? 라고 하면서 퇴근을 반겨주시길래 살짝 흠칫했었습니다. 저러던 분이 아니신데 갑자기 인사를 요란스레 하시니까요. 그와 동시에 놀란 건 주변에 놓여진 어머님의 선물이었습니다. 단 한 번도 결혼하며 시어머니께 선물이라는 명목하에 물건을 받아본 적이 없었어요. 그릇이며 옷이며 시어머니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었고 오히려 제가 퍼준 게 전부였었죠. 그런데 어머님이 웬일로 뜬금없이 시뻘건 고추가 든 평범하지 않은 장신구를 유리병 하나에 담아서는 선물이라고 가져오신 거예요. 그걸로도 모자라 아무도 쓰기 싫어할 것 같은 못생긴 그릇 두 짝도 말이죠. 어디서 이런 걸 빈티지 샵에서 주워오셨나 싶어 황당해하며 물건을 쳐다보는데 어머님은 세상 행복하다는 듯 건네주시면서 잘 쓰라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고추가 든 유리병은 현관 옆에 두어야 복이 기어들어온다고 하시면서요.
무슨 복이 정확히 들어오냐며 물어보는 제 남편의 말에 어머님은 얘가 빨리 들어선대 라고 그제서야 이실직고를 하셨습니다. 그러니 저도 알았죠. 이 말린 고추가 사내 아이를 뜻하는 거구나 하고 말이죠. 그래서 의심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어머님이 빨리 손주를 보고 싶어 하신다는 생각에 부담도 컸지만 다 우리 좋으라고 건네주신 물건이란 것에는 의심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런 식의 뜬금없는 선물은 그걸로 끝이 아니었어요. 이런 분이 아니셨는데 계속해서 뭔가 내어주시더라고요. 그 덕분에 저희 집은 시어머니가 들고 온 영문 모를 물건들로 하나둘 채워져 빼곡해지기 시작했고요. 처음 가져온 고추든 유리병도 그대로였고 쓰기 싫은 그릇 두 개도 그냥 주셨으니 일단 하부장 안에 넣어 보관 중이었습니다. 그 밖에도 침대 옆에 놔두고 얼굴 가꾸는 데에 쓰라면서 거울 큰 거를 사다 보내주신 바람에 저는 영문도 모른 채 일단 그걸 침대 옆에 놔뒀어요. 남편 앞에서 예쁘게 꾸며서 오래도록 사랑을 받으라는 뜻인 줄로만 알고서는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은 채 그 큰 거울을 침대 옆에 뒀습니다. 제가 어릴 적부터 무교였고 믿는 종교 따위는 없다 보니 미신이나 속설 같은 것에 굉장히 무지했거든요. 그렇다 보니 전 어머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복이 굴러 들어올 줄 알았어요. 어머님이 아무래도 미신이나 속설 같은 걸 믿을 나이시다 보니 저보다 아는 것도 많으실 거다 싶었던 거죠. 그래서 그 후에도 들어오는 헌 가방이나 옷, 그리고 정체불명의 나무가지 같은 것들도 그냥 있는 대로 받았습니다. 천만다행으로 제 집이 40평대라 넓은 편이었고 그래서 자질구레한 물건들을 하나둘씩 놓아둘 공간 여유는 있었어요. 그래서 겉보기에는 잡동사니들로 어지러워 보이진 않았지만 이게 정도가 계속해서 지나가니 슬슬 받기가 싫어지더라고요. 내 집이 내 집인 게 아니라 시어머니의 집이 되어가는 것만 같았습니다. 제가 고른 물건들이 아니라 시어머니가 주시는 물건들로만 집이 채워져 나가다 보니 흡사 이건 시어머니가 원하시는 그림의 집이 아닌가 싶기도 해서 혼란스러워지기까지 한 거죠. 그쯤 되니 남편도 뭐가 마음에 안 들기 시작한 건지 물건을 또 주겠다고 집에 오래 하시는 어머님께 바쁘다는 거짓말을 해가며 약속을 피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어머님은 뭘 한다고 퇴근하고 나서까지 바쁘냐면서 집에 기어코 오겠다고 우겨대셨는데요. 그렇게 우기다가 정말 집으로 찾아온 적도 한두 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때부터 시어머니께 정이 떨어져 가기 시작했죠. 그리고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렇게까지 해서 나에게 주려는 물건은 무엇이며 왜 그렇게까지 해서 나에게 그 물건을 주시려는 건가 싶어 말이죠. 정말 이게 다 손주를 빨리 보고 싶어서 아들 낳으라고 건네주는 부적 같은 건가 싶기도 했고요.
그때부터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더니 사실상 아들 낳는 부적이라면서 검색되어 나오는 물건 목록에 시어머니가 주신 물건들은 없었답니다. 빨간 고추가 있긴 했으나 유리병에 담아서 현관 옆에 놔뒀다는 글 따위는 보지 못했고 거울은 오히려 집안에 두면 안 되는 물건이라고 하더라고요. 더군다나 침대 바로 옆에 두는 건 귀신을 들러붙게 하는 짓이라는 섬뜩한 글까지 읽고 나니 온몸에 소름이 쫙 끼쳤어요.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시어머니에 대한 의심이 하나도 없었기에 주시는 대로 물건을 받아내선 집에 고이고이 쌓아놨었는데요. 검색을 조금 해보고 시어머니의 의도를 따져 묻다 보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걸 눈치껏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정말 이상했어요. 그럴 분이 아니신데 갑자기 저에게 잘해주기 시작함과 동시에 선물이라며 어디서 쓰다만 헌 물건이었는데 그걸 저에게 줬다는 것부터가 의도가 너무 불순하더라고요. 왜 이런 의심을 진작에 하지 못했었나 싶어서 땅을 치며 후회했습니다. 그제서야 드는 꺼림칙함을 떨쳐내 보겠다고 급한 대로 남편이랑 퇴근하자마자 거울을 내다 버렸어요. 현관 앞에 있던 고추가 든 유리병도 그 밖에 어디서 주워왔는지 출처를 모르겠는 나무 막대기부터 시작을 해서 온갖 잡동사니란 것들을 모조리 버렸습니다. 쓰레기 봉투에 담아놓고 보니 한 트럭이더라고요. 이렇게나 많은 걸 내 집에 가져다 놨다는 생각을 하니 또 소름이 끼쳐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어요. 제 심정을 남편도 똑같이 느낀 건지 처음엔 갖다 버리자는 말에 왜냐고 묻기만 하더니 정색하는 제 표정을 보며 나중에는 누구보다 더 적극적으로 시어머니가 주신 물건을 버리겠다며 집안을 헤집고 다녔답니다. 물건을 버리고 나서 제가 하루 종일 생각하고 인터넷 검색을 하면서 알아냈던 꺼림직한 정보에 대해서 공유를 하자 남편은 온몸에 소름이 돋는다면서 어쩔 줄 몰라하며 방방 뛰었어요. 가뜩이나 요즘은 가위에 자주 눌리는 것 같은 기분 때문에 잠을 설칠 일이 많았는데 그게 다 엄마가 주신 물건들 때문에 귀신이 붙어서 그런 거냐며 무서워 난리를 치더라고요. 남편이 겉보기엔 상남자 같은데 겁은 무지하게 많은 애거든요. 이런 일을 겪고 난 후 저는 저대로 그리고 남편은 남편대로 시어머니를 쉽사리 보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자기 엄마의 의도를 의심하고 싶지 않아 하는 듯 혼자 괴로워하며 몸부림을 쳤고요. 저는 제발 시어머니가 나쁜 의도로 그러지 않으셨길 끝까지 믿어보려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사실 확인을 해야겠다면서 뒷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한번 물면 끝까지 놓치지 않고 물어뜯는 나름 독종의 여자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좋은 의도가 보이질 않는 시어머니의 본 모습을 꼭 파헤쳐야겠다는 생각으로 머리를 굴려가던 중 정말 뜻밖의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시어머니의 그 새카맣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온 것이었어요. 인터넷으로 다른 사람들의 글도 읽어보고 시어머니와 갈등에 대한 댓글들도 살펴보던 중 홈캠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집안에 카메라를 따로 설치할 필요성을 못 느껴서 그걸 알고도 관심을 두지 않고 살았었는데요. 이참에 홈캠을 설치해야겠더라고요. 물론 귀신을 보려는 게 아니라 시어머니를 살펴보려고 말입니다. 당장 로켓 배송으로 주문을 받았고 집안에 무려 세 곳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난 후 시어머니를 불렀어요. 안부 인사 겸 연락을 드린 거죠. 어머님, 요즘은 저한테 주실 선물 없으신가 봐요. 통 찾아오질 않으시네요. 라고 하며 아부를 떨었더니 어머님은 섭섭하다는 말투로 곧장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니, 내가 가겠다고 몇 번이나 말했더니 다들 바쁘다며 오지 말라고만 하고 말이야. 라면서 줄 선물이 안 그래도 한가득 준비되어 있다며 신나라 하셨어요. 그리고 전 바빠서 퇴근이 요즘 늦으니 차라리 우리 부부가 없는 점심시간에라도 집에 와서 선물을 놓고 쉬다 가시라며 집 비밀번호를 알려드렸습니다. 결혼하고서 집 번호를 누군가에게 알려준 건 처음이었어요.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시어머니의 본 모습을 알아내고자 이건 필요한 절차였고, 그렇게 어머님께 제 집을 오픈하고 난 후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그저 홈캠 녹화가 잘 되기를 빌었습니다. 어머님은 하루 날 잡아 집을 다녀가셨고 저는 일을 하던 중이었는데 문자 한 통을 보내셨더라고요. 너 내가 줬던 물건들 다 어디다 뒀냐? 라고 하면서요. 저랑 남편이 섬뜩하다면서 버렸던 그 물건들을 찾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어머님 그거 둘 곳이 없어 집 선반 안에 넣어 모아뒀는데 아마 어머님은 못 찾으실 거예요. 왜요? 라고 되물었죠. 그러자 어머님은 버리지 않았다는 제 말에 안심을 하셨는지 버린 게 아니면 됐고 난 또 니들이 버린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라고 하며 안도의 한숨까지 내쉬었습니다. 그리곤 물건 다 놓고 가는데 이것들은 절대 옮기지 마라. 저번에 줬던 고추 유리병 그것도 현관에 꼭 둬야 하는 건데 내가 지금 둘 테니까 물건 놔둔 곳 좀 알려줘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갖다 버린 유리병을 도로 찾아서 현관에 두겠다면서 위치를 알려달라 하시더라고요. 당황한 저는 얼버무리다가 일이 갑자기 바빠졌다며 급하게 연락을 끊어버렸죠. 그리고 서둘러 홈캠 화면을 볼 수 있는 어플을 켰고 시어머니가 하시는 짓을 지켜봤습니다. 그전에도 이미 녹화가 되고 있긴 했으나 당장에 어머님이 뭘 하시려는지 확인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전 회사 안에서 간이 떨어져 오줌을 지릴 뻔했습니다. 이런 말이 나이 40 넘어 나오는 게 좀 창피하긴 하지만 오줌이 지릴 뻔했던 표현 말곤 달리 할 수 있는 말이 없었어요. 어머님이 글쎄 혼자가 아니라 둘이더라고요. 바로 옆에 웬 아주머니 한 분을 모셔온 거예요. 선물만 놓고 가시겠다더니 주인 없는 집에 멋대로 손님을 데려온 겁니다.
소름이 돋아서 막 캡처를 했어요. 실시간으로 사진을 찍어서 남편에게 보내주고 있는데 그때 그 아주머니가 시어머니께 손짓으로 뭔가를 지시하는 게 계속해서 목격되었습니다. 아주머니가 손짓을 보내면 시어머니는 허리까지 숙여가면서 움직이셨고 아주머니가 가리킨 곳에다가 들고 온 물건들을 놓으셨어요. 아주머니는 마치 집을 보러 온 손님 마냥 제 집 구석구석을 휘젓고 다니셨고 기존에 어머님이 가져다 주셨던 물건들의 행방을 찾는 것 마냥 오만 군데를 구석구석 뒤져댔어요. 그러다 고개를 절레거리면서 한숨을 쉬더니만 시어머니가 이 아주머니를 이렇게 부르시더라고요. 보살님 이라고 말입니다. 그 순간 머리가 멍했습니다. 설마 저 여자가 무당인가 싶었거든요. 어머님이 가져오신 물건들도 그렇고 죄다 어디 조선시대의 궁중 난투극에서나 나올 법한 오래된 물건들이었는데 설마 어머님이 무당의 말을 듣고서는 무당이 지시하는 물건들을 제 집에 들인 건가 싶었습니다. 제발 아니길 바라면서 표정을 가득 찡그린 채로 화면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보살이란 여자는 가져온 물건들이 하나도 없네. 이것들 가져다 버린 거 아니야? 기센 것. 라면서 호통을 쳤고 그러자 시어머니는 분명 어디다가 넣어놨다고 했는데 제가 찾아볼까요? 눈치챘을 리가 없잖아요. 라고 하면서 그 여자를 살살 달래는데 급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이것들 이혼시키려고 별짓 다 하고 있는데 여태 이혼도 안 하고 기센 애가 맞긴 맞나 보네요. 라고 말입니다. 저는 탄식을 내뱉으며 제자리에서 일어섰고 온몸에 소름이 돋아 닭살이 서는데 경직이 되어 얼어붙었어요. 빨리 내 집에 가서 이 불운한 존재들을 쫓아내야겠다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았습니다. 미신 같은 거 믿는 사람은 아니었으나 내 집에 무당이 들어온 이상 뭔가 정말로 불운한 것들이 집안에 마구마구 스며들 것만 같은 꺼림직한 기분이 계속해서 들었어요. 그리고 그때 저는 그만 까무러치며 비명을 지른 채 주저앉고야 말았습니다. 글쎄 그 무당 여자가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거예요. 카메라를 통해서 저랑 눈이 마주쳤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핸드폰으로 보던 도중 화면에 뜬 여자의 눈초리에 기함을 치며 비명을 질렀고 제가 이렇게 겁을 먹고 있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무당이란 여자는 집안에서 카메라를 발견했다는 것 같다는 말과 함께 곧장 시어머니께 일렀다 바쳤죠. 혹시 며느리가 이 상황을 보고 있는 게 아니냐 하면서 말이죠. 저는 여전히 놀래서 일어날 정신도 없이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는데 무당은 카메라를 번갈아 노려보면서 시어머니랑 집을 나갈지 말지 작당을 하다가 결국 카메라를 뜯어버리고는 그걸 든 채로 집을 나섰답니다. 저는 여전히 벌렁거리는 심장을 부여잡으면서 지금 내 집에서 일어난 이 상황에 대해 이해를 하고자 머리를 쥐어뜯었고요.
그러니까 시어머니는 마음에 안 드는 며느리 하나를 이혼시키기 위해서 무당까지 찾아갔던 것이었고요. 그 무당이 하라는 대로 저주가 담겼을 것으로 추정되는 물건들을 하나둘 제 집에 들여놨던 것이었습니다. 그 물건에 남의 피가 묻었을지 똥이 묻었을지 누가 아냐고요. 저는 이 사실을 바로 남편에게 일러다 바쳤고 저보다 충격을 받은 건지 남편은 회사까지 반차를 내고 당장 시댁으로 갔어요. 가서 조져넣겠다는 말을 남긴 채 소식이 끊겼고요. 걱정이 된 저도 반차를 내고 바로 남편 뒤를 쫓아 시댁에 갔는데요. 글쎄 그 무당이란 여자가 시댁 안에 있더라고요. 카메라에 담겼을 상황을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해서 의논을 하겠다며 시어머니랑 같이 시댁에 가서 추후 작당을 기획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현장을 저랑 남편이 번갈아 덮친 거고요. 무당은 이미 저희 남편한테 욕을 처먹다 못해 멱살까지 잡혀서는 노후라 애원 중이었고 무당 같지도 않고 딱 보니 사기꾼인 것만 같아 보이는 그 여자를 뒤로한 채 저는 시어머니께 녹화된 현장 영상을 보여줬어요. 이거 들고 당장 경찰서에 가도 할 말이 없으시지 않냐며 화도 내고 욕도 하고 하다하다 이혼을 정말 하겠다고도 했습니다. 이대로는 꺼림칙해서 어머님 같은 시어머니를 두고 살 자신이 없다며 말이죠. 그 말에 남편은 더욱 미안했던지 감정이 격해져 시댁을 아주 난장판으로 만들어놨고요. 어머님이 주셨던 물건들을 싹 다 버려놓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과 함께 저는 사과조차 받지 않으려 했습니다. 도무지 사람이 할 수 있는 상식 밖의 행동을 한 시어머니를 사람 취급해드리지 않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전 당장에 집으로 뛰쳐가서는 시어머니가 놓고 가셨던 새 물건들을 모조리 다 싸두고선 다시 시댁으로 왔습니다. 그리고는 남편에게 시어머니를 붙들고 있게 한 후 저 혼자 숨바꼭질을 하듯이 그 물건들을 시댁 안에 숨겨뒀어요. 시어머니가 절대로 찾아내지 못하시도록 말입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그 물건이 정말 재수가 없는 물건들이었는지 당장 가지고 나가. 아유, 나 진짜 그것들이랑 같이 한 집에서 못 지내. 가지고 나가 버려줘 제발. 라며 울고불고 매달리셨어요. 그딴 물건들을 내 집에 잘만 놓고 갔다는 생각에 저는 더욱 화가 치밀어 올랐고요. 도대체 무슨 물건인데 이렇게 기함을 치는 거냐면서 남편이 따져 물으니 어머님은 끝까지 말을 아끼시다 겨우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여자한테 안 좋은 거야 라고 말이죠. 당신 아들한테는 해를 끼칠 생각이 없었다는 걸 어필하기 위해서 굳이 성별을 들먹이며 대답을 대신한 겁니다. 그걸 보면 전 끝까지 물건을 숨긴 장소를 알려드리지 않으리라 재차 다짐을 했고 시어머니하고는 사과를 받고 말고를 떠나 연을 끊고 살겠다고 통보를 한 채 시댁을 빠져나왔어요.
이미 남편이 시댁을 난장판으로 만들다 못해 시어머니 눈에서 눈물을 쫙 빼놓은 후였는지라 제가 더 할 수 있는 건 없었습니다. 그저 숨겨놓은 물건들을 시어머니가 다시는 평생 찾지 못하시도록 비는 수밖에요. 그러면 시어머니는 불편하고 꺼림칙하고 재수가 없다며 마음고생을 하면서 그 물건들을 끝까지 찾으실 테니요. 고약한 시모를 만나면 결혼하고 나서 팔자가 꼬인다더니만 제가 딱 그 짝이었습니다. 다행히 남편 사랑이 한결같아 좋기는 하지만 전 재수없는 이 집에서 다신 더 살고 싶지 않다며 당장 집을 내놨어요. 현재 남편이랑 저는 친정에 들어와 단기로 사는 중이고요. 그리고 다시는 이사가는 집을 시어머니께 알려주지도 않을 거고 초대도 안 할 겁니다. 비번을 숨기는 건 당연하고 남편하고는 시모 얘기를 죽을 때까지 함구하고 살기로 약속도 했네요. 인생의 반은 산 것 같은데 평생 멀리하던 미신에 발 한번 걸쭉하게 담긴 후기였습니다. 전 아직도 소름이 돋아서 자다가도 잠을 설치며 깨요. 언제쯤 이 꺼림칙함이 사라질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사연을 적어보내며 후련하게 시모 욕이라도 해봐서 좋네요. 부디 이 순간에도 어머님은 제가 숨겨놓은 물건을 찾다가 재수 털려 겁먹고 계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